어, 장관님, 사실은 어, 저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일상에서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상임위에서 국무위원회 한 분인 교육부 장관을 향해서 질의를 하는 게 맞는지 계속 고민이 됩니다. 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일어날 수 있는지, 그리고 저희들이 국회의원들이 저마다 어, 엄청난 위협에 놓여 있었고, 어쩌면 어, 국정원이나 국방의 경험이 있는 의원님들은 훨씬 더 위험을 심각하게 인지하고 있었다고 해요. 어떤 분은 옆구리에 칼이 들어올지도 모른다는 걸 감수하고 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교육부 차관님이랑 아까 뭐 비, 비상대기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러면 계엄이 그 당시에는 계엄이 유지되는 것과 해제되는 것의 두 가지의 가능성이 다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유지가 됐을 때 교육부의 일은 어떻게 하겠다 이런 논의도 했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네, 그 당시에는 거기에 관한 논의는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우선은 포고령, 절차적으로 보면 이제 포고령에 의해, 법률적인 절차에 의하면 어, 계엄사령부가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진행되는 상황을 저희는 보고 있었고, 비상대기를 한 이유가 그거고요. 그 중에서 이제 학사 일정과 관련돼서는 어, 일차적으로 나온 포고령에 정상적인 운영을 한다는 것에 에, 중점을 두어서 정상적인 학사 운영으로 저희가 내부 결정을 한 것입니다.
그거는 해제가 되고 난 이후의 얘기신 거잖아요. 해제를, 해제가 국회에서 이 두 시간 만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상적인 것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신 거잖아요.
그러니까 시간적으로는 그 계속 그러니까 상황이 접해지고 포고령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, 그리고 현장에서 우리 학부모님들과 어, 그 학생들이 그 불안해하고 있는다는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하면서 해지하는 바로 시간 전에 제가 내부적으로 결정을 해서 알렸습니다.
참으로 어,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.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지금 이 의료 의대 정원 문제도 얘기가 되고 있지만 의료개혁도 결국은 지금 탄핵의 대상이 되고 있는 대통령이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밀어붙인 거잖아요. 그리고 실제로 뭐 장관님이 지금 어 모든 의료계가 다 원하고 있는데 그 정원을 취소하지 못한 것도 결국 계속 끌어서 또다시 의대에 가고 싶어하는 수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그런 이해관계 세력들을 구축해서 더 뒤로 가지 않고 의료개혁을 계속 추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한 어쩌면 보관이었을 수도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그것의 결과는 엄청나게 처절한 거예요. 지금 교육부만이 아니라 복지부도 이 문제와 연결이 돼 있는 건데 모든 병원에서 저희가 계속 조사해서 발표하고 있는데 차관님 보고 계십니까? 보도자료?
아, 네.
전공의의 수, 국시에 응하는 수 너무 없잖아요. 내년에 당장 엄청난 공백이 생기는 건데 그것에 대해서 나몰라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? 지금 의료계에서 아무도 대응하지 않잖아요. 교육부 장관이 끊임없이 이 문제 논의할 때마다 해결될 수 있을 것처럼 계속 희망 고문하신 거 아니에요? 계속 시간만 끌은 거 아닙니까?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수능이 시작될 때를 기다리신 거 아니에요?
저희들이 뭐 그 계속 현장과 소통 노력을 많이 뭐 해왔습니다만 정말 그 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저기 뭐 여야 의정협의체가 다시 좀 빨리 속개돼서 그 이천이십육 학년도를 좀 어 그 잘 타협을 하면 또 의료계가 어 꼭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고집하지 않더라도 뭐 여러 가지 그 의료계가 또 원하는 부분이 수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가급적이면 좀 빨리 이천이십육 학년도도 좀 논의를 시작을 해서 어 좀 의미 있는 타결을 어 하도록 좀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거의 뭐 앵무새처럼 하신 말 계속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어떤 식으로든 어 문제 실마리를 제공해야 그 협의체도 가동이 되는 거잖아요. 이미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연말에 의-, 의사분들 동네에서 만나보면은 단 한 가지도 교육부의 제안에 대해서 동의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그런데 뭐가 해결이 됩니까? 어떻게 해결이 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
저희가 뭐 그 지난번에 휴학도 그냥 대성적으로 다 허용을 할 때도 이제 좀 의료계의 입장을 어 듣고 그냥 해드린 거고요. 그래서 저희도 지금 계속 뭐 노력을 하고 입장을 들어드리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뭐 계속 좀 말씀드립니다만 법률적인 사안이 있어서 좀 여지가 없다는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네.
지금 이 년 몇 개월 동안 뭐 경제에 대한 문제 제기 이런 것들을 마치 지난 정부에 대한 책임을 계속 물었지만 실제로는 이 이 년 육 개월 동안 망가진 그 곳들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지 너무나 걱정이 많다는 수많은 분들의 어, 호소가 있습니다. 그것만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, 저는 명심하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저희가 그 사립학교법 시행령 개정안 결국은 시행령이 개정되지 않아서 저희가 법안을 올렸더니 법사위에서 또 교육부에서도 반대하셨다면서요? 여전히.
예, 뭐 저기 취지는 공감한다고 말씀드렸고요.
맞습니까?
그렇지만 이걸 이제 그 정부 법, 법으로 규제하는 것이 어 좀 사립대학의 자율성에는
그렇죠. 시행령으로만 해도 충분한 내용입니다.
네,
그런데 이미 있었던 것을 의혹, 의혹이 너무나 많은 상황에서 그렇게 없애는 게 저희로서는 납득할 수가 없었고, 결국은 지난번에 장관님도 위증하신 거예요. 마치 그, 그 위원회에서 여러 차례 수정을 요구했다 이렇게 얘기하셔서 저희가 자료 제출 요구해서 확인해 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딱 한 사람이 짧게 얘기한 거예요. 그거 가지고 어, 위원회에서 뭐 본인들이 임의로 하겠다 이렇게 해서 수정 개정해달라고 요구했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어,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결국은 충암고 라인 이런 논의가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충암고에서 계속 그 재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. 결국은 우리 지난번에 못 보셨죠? 현안 결의, 현안 질의에서 김용현이라는 충암고 그분의 얘기까지도 나오더라고요. 이 건에 관해서. 전 너무 놀랐습니다. 저는 이거 어쨌든 법원으로 할 테지만 시행령으로 다시 바꾸는 걸 고민해 주세요. 그럼 저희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
네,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, 진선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고민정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.
계엄이 있던 날 그 대통령실이나 뭐.